동무 려권 내라우! 축하합니다. 10월 노동복권 추첨이 끝났습니다. 동무의 이름이 뽑혔습니다. 국가 검열성은 조선 국경 차단소에 즉각 인원 배치가 필요함을 보고받았습니다. 동무의 가족들을 보기 위해 차단소 근처에 살림집이 지급되었습니다. 8등급 연립주택입니다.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위대한 수령동지를 위하여 72년 11월 23일 조선 국경차단소의 새 직책을 맡게 된 걸 환영합니다. 여권의 입국 사증에 도장을 찍고 입국자에게 문서를 돌려주십시오. 여권 제출하시라오. 마침내 고향에 갈 수 있겠군. 보자. 도시가 평양? 조선? 조선이군. 맞지? 조선. 입국 허가! 검문관. 동무는 이제 의심스러운 사람을 아오지로 보내버리는 권한이 부여되었습니다. 바로 이거지. 이 새끼들. 아오지 탄광행이다, 이 새끼들아. 다 뒤졌다. 2주쯤 맞군. 여권번호. 여권번호가 다릅니다, 동무. 아! 오! 지! 탄! 광! 몸무게 다르잖아! 새끼. 몸수색해. 이 새끼 분명히 뭔가 가지고 있어. 이 새끼 분명 뭔가 가지고 있어. 후, 넌 좆됐다. 새끼. 자, 한번 패 까볼까? 따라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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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라란, 짠, 쿵짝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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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짝. 이리 온 걸 후회할 겁니다. 꺼지시라요! 새끼가. 여권 제출하시라오. 결사단이 기다리고 있네. 아니! 윤성식!
각시탈! 단원이 찾아올 걸세. 내일부터라네. 그냥 보내주게나. 알겠습니다. 뭐지? 어디에다 맞추라는 거지? 문, 준, 원, 문, 문원준? 문원준 씨. 안녕하신가, 검문관? 오늘은 좀 어떤가? 동무에게 물어볼 것이 있네. 네. 네? 이렇게 생긴 거 본 적 없나? <clears throat> 반동놈의 새끼들의 상징 같은 걸세. 정보가 있다면 우리에게 넘겨주게나? 알아들었나? 알겠습니다. 여권 제출해. 오, 각시탈 오셨군요. 나래 읽고 소식통에게 되돌려줄 것. 선물을 보냈던 게 실수였습니다. 재정성에서 동무와 우리 사이의 연결고리를 조사하고 있는 모양입니다. 다음 요원이 오늘 문제를 해결하러 올 겁니다. 선택은 동무의 몫입니다. 여권! 무슨 목적이야? 조선에 귀화하려고. 여권을 내놓으시라려? 여권을! 여권! 여권이 뭡니까? 여권 뭔지 모릅니까? 아, 그래요? 돌아가, 배워와. 무식은 죄가 아닙니다, 동무. 다음. 네? 문준원 씨였어요? 문준원 씨였어? 씨발.
사랑한답니다. 그게 내 진심입니다. 그대 모르고 살아도 오늘도 내 맘은 그대뿐입니다. 내가
오세요, 문준원 씨. 오셨군요. 사랑합니다. 전 당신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2달 정도예요? 입국 허갑니다, 동무. 들어가시라요. 1000번 100번 들어가시라요. 절 구해주시라요. 얼굴에도 찍어드리겠습니다, 동무. 사랑합니다, 동무. 들어가시라요. 아, 이거 말고 여기요. 조선과 결사단을 위하여.
입국허가서 좆까 필요 없어. 좋아. 23일이다. 애직이다. 애직요원이다. 각시탈! 조선 차단수는 이제 끝입니다. 발포하지 마시라오. 발포 안 하겠습니다. 입 닥치고 가만히 있을게요, 진짜. 무슨 목적이야? 박운남. 정치적 망명이라오. 망명이네. 으아니! 애직! 로드킬! 오! 오! 간지나. 멋있어. 가만히 있을게요. 가만히 있을게요. 전 당신을 믿습니다. 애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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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직! 각시탈이 나타났다! 각시탈이다! 와우. 쳐들어간다! 오. 오! 반동분자의 공격으로 검문을 급히 마무리했습니다. 직장에서 공황을 느낀 동무는 가족을 확인하기 위해 집으로 달려왔습니다. 내일 오전 중에 정보감사가 있을 예정입니다. 홀로 남조선을 탈출할 수 있습니다. 아내! 검문관, 영광스러운 날입니다. 국경의 장벽은 무너졌습니다. 부패와 탐욕의 모습을 감추고 각시탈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동해 번쩍 서해 번쩍 쥐락펴락 천리 주름 잡아 장군님 가신다.
동무의 가족들에게 쾌적한 주거지를 제공하겠습니다. 더 이상 검문관으로 일할 필요는 없습니다. 결사단에 걸맞는 단원이 되어주시라요.
오늘은 장군님
결사단과 함께 혁명의 과업을 완수합시다.
백두의 전법 신묘한
새로운 위대한 수령동지를 위하여.
쑤신다. 동해 번쩍 서해 번쩍 천하를 쥐락펴락 구름 타고 오르신다. 제전년 고지우에.